창세기 26장입니다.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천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니. 아멘. 6절 7절입니다. 이삭이 그랄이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우리 12절부터요 15절까지입니다. 12절부터 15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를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에 하나님 영적인 사실을 밝히 깨달아 아는 복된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의지하고 또 사람의 기준되었던 우리의 신앙이 오늘 하나님의 것으로 돌이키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십자가 여정을 오늘도 믿음으로 담대히 완주하는 귀한 여정으로 시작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강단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좀 정리하면서 우리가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나를 아시는 하나님의 여정입니다. 오늘 창세기 우리가 쭉 26장 1절, 뭐 7절, 9절, 12절, 22절 말씀 읽어보면은 세 가지 이삭에게 어려움이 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 때 들었던 흉년이 지금 와 있는 일. 두 번째는 아내를 누이로 팔을 수밖에 없는 조건과 상황이 지금 이삭 앞에 펼쳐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내를 누이로 팔아먹을 수밖에 없는 시험이 지금 앞에 펼쳐져 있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시련이 있는 것이죠. 우물을 메우면 시기하던 사람들이 쫓아와서 우물을 메우고 메꾸고, 또 우물을 또 파면 또 메꾸고, 이런 일들이 7번이나 일어났던 이야기가 창세기 26장입니다. 왜 우리에게 흉년이 올까요? 왜 우리에게는 시험이 올까요? 왜 우리에게는 시련이 올까요?
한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답을 얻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도가 늘 형통했으면 좋겠고 문제가 없으면 좋겠는데 왜 우리에게는 문제가 오고 시련이 오는지 여기에 대한 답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 제목을 나를 아시는 하나님의 여정 이렇게 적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죠. 나의 여정인 것 같지만 누구의 여정이죠? 사실은 하나님의 여정이에요. 여러분 신앙은 자세히 보시면 시작도 진행도 결과도 누가 다 이루신 것이냐면 하나님이 다 이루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도 성육신부터 시작해서 재림까지 누구의 여정이냐면 성삼위 하나님의 여정인 거예요. 왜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데, 근데 그 완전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이 왜 흉년을 통해서 일하시고 시험을 통해서 일하시고 왜 이제 시련을 통해서 일하시는지 오늘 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시면 해답을 찾는 길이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처음부터 확인해 보는 거예요. 원래 인간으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내가 누구일까요? 우리 이사야서 43장 7절에 보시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람을 지은 이유가 뭐냐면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은 거라는 거예요. 우린 대부분 신앙생활하면서 어디에 초점을 많이 맞추냐면 구원에 초점을 많이 맞춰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초점 맞출 때 많은데, 사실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구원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에 그 일을 통해서 누구의 영광이 나타나길 원하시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에스겔서 36장 22절에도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그러니까 내가 이 여정을 가고 이 구원의 여정, 십자가 여정을 가는 이유는 뭐냐면 누구를 위해서라는 거예요. 너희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궁극적인 것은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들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인 거예요. 당신의 이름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성을 위한 게 아니에요. 사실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도의 최종 목적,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구원이 우리의 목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구원받은 다음에 그 일을 통해서 누구의 영광이 나타나기 원하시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축복된 삶이라는 것을 오늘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가 영광입니까, 여러분들? 피조물에게 그 하나님이 밝히 드러나는 것이 영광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성탄 명절에. 그래서 영광된 삶은 뭐냐면 그게 하나님의 나타나는 삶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과 그의 인격과 능력과 힘이, 그 권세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영광된 삶인데, 하나님의 인격이 뭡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뭡니까? 십자가가 하나님의 성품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인격은 십자가를 통해서 규혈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가 발견된다. 이게 우리에게 밝게 드러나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축복된 삶을 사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소요리 문답 1번이 뭐냐면 인생의 제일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 답이 뭐예요? 영원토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지으신 근본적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최고의 축복과 영광은 뭐냐면 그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밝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나타남의 궁극적 목적은 십자가거든요. 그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고 증거되어지는 것만큼 축복은 없는 줄 믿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질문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세 번째, 왜 힘을 통해서 하는 영광을 받지 않으실까 이거예요. 왜 강함을 통해서 영광 받지 않으실까? 왜 번성이라는 것을 통해서 영광 받지 않으실까? 능력을 통해서 영광 삼지 않으실까? 물론 우리가 응답받는 걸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을 수도 있고 우리가 축복받는 것을 통해서도 영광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우리 이삭까지 배웠으니까 아브라함과 이삭 두 사람만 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 언제 나타났냐면 그런 흉년을 통해서 나타났다는 것을, 시험을 통해서 나타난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제 왜 그러냐면 간단해요. 로마 3장 23절에 있는 말씀처럼 죄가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 세상에서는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영적으로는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리 인간은 내버려두면 어디로 돌아가냐면 자기의 영광을 취하는 곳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응답받고 힘을 얻을 때 그게 그 사람의 진짜인지 아닌지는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문제가 왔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어려움이 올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했는지 취한 것으로 신앙생활을 했는지를 사실은 문제가 올 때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응답받을 때는 누구나 다 순종할 수 있고요. 응답받을 때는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진짜 그 사람이 믿음인지 아니면 그 응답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영적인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흉년이 왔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고, 시험이 왔을 때, 시련이 왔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도는 피해갈 수 없는 필연적인 여정이 뭐냐면 바로 흉년이고 시험이고 시련인 거예요. 이걸 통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람인지 아니면 자기의 영광을 위한 사람인지를 우리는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요한복음 7장 18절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스스로 말하는 자는 누구 영광을 구해요? 자기 영광을 구해요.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인지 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인지가 언제 이제 밝게 보여지냐면 흉년 속에서 보여진다는 거예요. 내 것이 빼앗기면 그 사람이 자기를 위한 삶이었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었는지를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주셔도 또 감사하고 사실은 없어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삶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2장 43절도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의 실존입니다. 실존이에요. 실존. 그러니까 어떤 나쁜 사람만 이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죄는 역사하고 있고 그 죄가 지금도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그 죄를 통과할 수 있고 죄를 넘어설 수 있는 실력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영적인 어떤 사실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신 십자가를 왜 우리가 오롯이 붙잡을 수밖에 없는지를 또 오늘도 밝히 아는 축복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간을 실존을 보게 만드는 게 바로 흉년이요, 시험이요, 시련입니다. 자, 보십시오. 네 번째인데요. 4번에 1번 보시면 흉년은 이삭으로 하여금 뭘 알게 만드는 거냐면 물질은 영원하지도 완전하지도 않다는 것을 배우게 만드는 거예요. 예, 이삭으로 하여금. 그러니까 이삭은 형통한 사람이고 순종의 제자였잖아요. 그리고 이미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이미 재산을 상속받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처음부터 거부했어요, 사실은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처럼 남방으로 내려가고 이럴 일이 하나도 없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왔던 이 흉년을 통해서 이삭이 자신의 실존을 보게 되고 물질로부터 분리시키시는 거죠. 이 땅의 부유함으로부터 분리시키는 게 바로 얄라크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 배웠던 것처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물질을 의지하지 않고 정말로 이 땅에서 오직 그리스도만 의지할 수 있는 얄라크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험도 마찬가지죠. 아내를 누이라고 팔았던 것 시험을 통해서 너무 그 영적인 민낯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 자기 자신이 얼마나 나약한지 연약한지를 우리는 그 속에서 배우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나약한지를 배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시련이죠. 우물을 7번이나 팠거든요. 이걸 통해서 아, 우리가 참으로 의지하고 머물 곳이 이 땅에는 없구나. 우리가 참으로 머물러야 되고 참으로 의지할 것은 이 땅에는 없구나. 어디에 있죠 그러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사는 거라면 순례자의 모습으로, 나는 남은 자의 모습으로, 나그네의 모습으로, 유랑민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얄라크와 헬라크의 응답을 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땅으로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독립되어지고 세상으로부터 육신으로부터 독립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아담에게 가시덩굴과 엉겅퀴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은 이건 저주가 아닙니다. 사실은 아담에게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드시는 축복이죠. 가인이 땅을 피하게 만들었어요. 땅을 유리하는 자로 만드셨어요. 그게 사실은 축복입니다. 네피림 때에 사람들은 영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한탄하셨어요. 이걸 볼 수 있는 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참된 힘과 생명과 방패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부의 세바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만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제사할 수밖에 없는 장막의 사람, 이게 바로 헬라크입니다. 나는 오늘도 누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오늘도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내게 역사해 주세요. 이게 헬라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흉년과 시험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헬라크의 응답으로 오늘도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왕성하셔야 되겠죠. 그 왕성함의 결론이 뭐냐? 첫 번째, 얄라크입니다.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갈라디아 2장 20절이요. 내가 없는 거예요. 예. 그때부터는 사단이 마귀가 우리를 붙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헬라크죠. 자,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성삼위 하나님의 우리 인생이 부요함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부요함이에요. 오늘도 보좌의 축복을 구하시고요. 공중권세를 장악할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되고 천사의 도움을 누리면서 증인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헬라크입니다. 얄라크와 헬라크의 응답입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완성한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이 복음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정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여정이십니다. 시험과 환난을 통해서 정말로 이 땅으로부터 분리시키시고 오직 그리스도만 남는 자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역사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되어지는 귀한 축복을 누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